무주짱님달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제 야구가 주죠. 야구, 1야, 9야, 뭐 물브 뭐 이렇게 있네요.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고, 그다음에 어제는 뭐 축구는 승패는 안 맞고,
미켈란젤로님 별풍선 1500개 감사합니다.
언오버. 미켈란젤로님 또 한 달 더 감사합니다.
패키지요.
땡피님도 감사드리고. 그래서 어제는 뭐 축구는 <laughs> 승패는 안 맞는데 언오버는 맞았죠.
땡피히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언오버는 오버랑 언더 마지막에 그 뭐 PK 블루다 안 불랑 말랑 하다가 결국에는 뭐 안 불렀는데 언오버는 들어왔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그거 물브, 어제는 <laughs> 방송에도 말했지만 물브가 별로 내 기준에 어려워 보였어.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았어. 그래서 축구랑 뭐 똑같이 축구도 두 경기밖에 없는데 별점도 많이 줄 수가 없고, 그래서 봤는데 오히려 물브는 어려울 때 더 잘 된다. <laughs> 어려울 때 어제는 뭐 클불 풀, 그 다음에 매치 언더 좀 나와 보였고, 그 다음에 텍사스 오버도 괜찮아 보였고, 샘프가 점으로 좀 안 된 게 아쉽네요. 나머지는 뭐 세인트 풀도 들어왔고, 콜로도 극적으로 이제 프렌 데드만. 그래서 뭐 어렵다 생각할 때 물부는 더 잘 들어오네. <laughs> 아무튼 뭐 물부는 이렇게 됐고, 뭐 이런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이제 보실 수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야구 있는데 이렇게 빠르게 하고 퇴근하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보자. 잠깐만요. 요거 좀 뭐 하나 좀 적어놓고 좀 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주니치 대 야쿠르트. 일단은 선발은 카사하라, 그 다음에 스니드가 나오죠. 요 경기는 이제 나고야 돔에서 하지 않죠. 중립에서 합니다. 중립. 뭐고 이거 이름 까먹었네. 뭔 경기냐 이거. 도요하시 시민구장. 요 경기는 그 중립 거기서 하는데, 거기는 막 펜스가 넓지 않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 철장 쳐져 있는 데인데 그렇게 넓지가 않다는 거. 그래서 뭐 넘어갈 공도 넘어갈 수 있다는 거. 근데 그걸 떠나서 지금 야쿠르트에 뭐 코로나 이슈 걸려 있잖아요. 야쿠르트 코로나 이슈가 걸려 있어가지고 선수들이 다 안 나오겠죠. 주축들도 깨케 아마 3명 정도잖아요. 그 다음에 뭐 불펜 애들도 못 나온 애들도 있고, 뭐 시미즈도 못 나오고, 다구치도 못 나오고, 뭐 다행히도 무라카미라든지 용병 오스나 뭐 이런 애들 나오긴 하지만은 나머지들은 뭐 <laughs> 2군 애들 콜업해서 쓰는 거죠. 근데 빠따적인 부분은 2군 애도 잘 칠 수 있긴 하겠지. 근데 그래도 믿을 수가 없잖아요. 그 잘 되던 이 타격감 자체들이 떨어졌다는 것도 문제고, 반대로 이제 그럼 주니치가 선발만 좀 괜찮았으면은 갈 수 있는데 카사하라 믿을 수가 없잖아요. 스니도 지금 왔다 갔다 뭐 퐁당퐁당 느낌으로 잘 못하고 있고, 전체적으로 조금 뭐 두 투수 다 불안하다. 그래도 뭐 타선 자체는 주니치가 낫죠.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불펜도 뭐 베스트로 쓸 수 있고, 그다음에 빠다도 베스트로 쓸 수 있는 주니치 쪽을 좀 신뢰를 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불펜과 <laughs> 빠따를 믿고 그냥 주니치 승 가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 이 구장 자체가 뭐 아주 뭐 펜스도 넓고 높고 그런 것도 아니긴 한데, 지금 야쿠르트 타선이 완전체가 아닌 부분이잖아요.
반구석 토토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더 주전들이 더 많이 빠진 부분도 그렇고. 근데 이제 또 불펜 생각하면 또 조 터질 수도 있고 애매모호한데, 그래도 주니치 자체 근본적인 빠따가 뭐 강력한 것도 아니기도 하고, 그냥 굳이 찍으면 뭐 저득점 못 깨요.
킴스고님 구독 6개월 감사합니다.
요 경기는 뭐 이슈적인 부분이 있어서 좀 생각하기 좀 껄끄럽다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<clears throat> 윌커슨 대 토고. 일단은 한신, 요인간, 용병 초반에는 잘 던졌는데 최근에는 나올 때마다 쳐맞고 있죠. 이닝 소화도 못하고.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그래도 좀 더 많이 치고 나온다는 부분, 뭐 정비를 했다는 부분, 그런 부분이 있겠죠. 그리고 초반에 잘 던질 때는 요미 상대로 많이 나왔죠. 3경기 나왔는데 뭐 콜스 2번에다가 5이닝 2실점. 근데 그때가 이제 5월달이란 말이지. 근데 지금은 쳐맞는 구간이란 말이지. 좀 신뢰할 수가 없어요. 반대로 요미의 토고 같은 경우에는 야쿠자, 그 불바다에 야쿠 만나서 좀 털리긴 했는데 다시 이제 야쿠 상대로 콜스 복수를 해줬죠. 토고가 지금 이번 시즌 생각해보면은 괜찮게 잘 던지고 있어요. 뭐 한신전도 이번 시즌 콜스 찍었고, 작년 생각하면 좀 쳐맞고 뭐 잘 던지고 반반 사이즈긴 한데, 뭐 투수 쪽에서는 토고를 그래도 좀 더 신뢰할 수밖에 없다. 근데 문제는 이제 빠다적인 부분, 요미가 그 지난 주말 경기도 그렇고 끔찍해요 지금. 응? 그 누구 지금 누가 빠져있지? 오카모토가 빠져있나? 사카모토인가 오카모토, 둘 중에 한 명이 지금 빠져있잖아요. 중심 타선에서도 그런 부분도 그렇고, 그리고 뭐 빠따력이 지금 제대로 안 돌아가는 부분도 있고, 반대로 한신은 그래도 타격감이 뭐 요미보다 아주 월등하다 볼 순 없는데 그래도 좀 더 나은 편이기도 하고, 이거는 이제 투수의 토고를 믿고 갈 것이냐, 그래도 좀 정상적으로 하고 있는 한신의 이 빠따를 그래도 좀 더 믿고 갈 것이냐라는 그런 부분인데, 물론 토고가 끊어줄 수도 있긴 한데 그 주말에 그 경기 보도를 보니까 끔찍하다. 타선 자체도 좀 꼬여있고, 조용기는 한신이 또 역배니까 한신 프랜승 정도 찍어볼게요. 요거보다는 근데 오버가 더 나아 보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기준점 자체도 좀 6점으로 크게 높지도 않고, 뭐 토고가 뭐 콜스를 찍긴 하지만 실점도 동반하고 한신전도 그렇고, 그다음에 윌커스는 최근에 맞고 있다 생각하면 오버 사이즈를 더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?
요미빠따 삼성급이라고요? <laughs> 삼성 그래도 좀 치긴 치잖아. <clears throat> 맨날 뒤에서 불쇼해가지고 그렇지. 삼성 좀 치긴 치잖아. 그 마지막 경기에서는 좀 못 치긴 했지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경기 구리대가 아니라 히로대 요코, 구리대 이시다 켄타. 구리가 이제 지금 보면은 이닝을 좀 소화를 잘 못하고 있죠. 이 부분이 좀 크지. 왜냐면은 뭐랄까 이닝을 못 먹는다. 그러면 이제 뒤에 끔찍한 이제 히로 불펜들을 만나야 된다는 거. 히로 불펜이 물론 그때 저번 다르고 지금 다르고 할 수 있긴 한데 전과범들이 좀 많죠. 그래서 좀 불안해요. 이닝을 못 먹어준다는 부분. 근데 구리 에이스 피처였기도 하고 언제든지 콜스 찍어줄 수 있긴 한데 그런 부분이 조금 불안하다. 그리고 최근에 봐도 구리가 깔끔하게는 아주 잘 못 막아줘요. 항상 실점을 깔고 가기 때문에 무실점은 없죠. 1실점, 1실점만 하면 잘하긴 하는데 아무튼 실점을 항상 꼬박꼬박 깔아가고. 근데 이제 구리가 오늘 경기에서 이제 요코전, 확실히 요코전은 잘 던졌죠. 작년에도 대부분 다 콜스 찍었고 올 시즌도 콜스플에다가 반대로 이시다 불펜에서 선발로 전향해가지고 무난한 피칭 5이닝 따리 해주는 친구. 근데 최근에 좀 난조가 보이면서 좀 피칭에 대해서 큰 기대감이 좀 없다. 얘도 이닝 소화를 잘 못하고 있고, 요코도 불펜 보면 아주 안정감 있지 않죠. 중간중간 쳐맞는 애들도 많기도 하고, 얘도 마찬가지 5이닝을 끄는데 얘는 실점들이 좀 계속 많이 동반이 되고 있죠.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구리나 이시다나 둘 다 처맞고 있긴 한데 그래도 안정감 자체는 그래도 명실상부 에이스였던 구리가 좀 더 낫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빠따는 근데 확실히 그래도 요코가 좀 더 낫죠. 요코가 나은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이시다를 믿고 요코를 찍을 순 없을 것 같다. 이 경기는 그래도 구리는 언제든지 또 한번 잘 던지면은 콜스플에다가 실점도 2, 3실점을 끌어갈 수 있고, 이시다는 딱 5이닝 따리 정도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히로의 승을 볼게요. 그리고 이 경기도 마찬가지 오버사이드가 더 좋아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계속 말했지만 구리 요코다, 아 요코다란다, 이시다 계속 이제 실점을 동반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, 빠따는 확실히 요코가 나오니까 구리 상대로 어느 정도 점수 뽑아내고, 그다음에 히로 같은 경우에는 이시다 상대로 뽑아내고, 설령 안 맞는다 해도 뒤에서 터질 가능성이 있어요. 구리가 안 맞는다 해도 히로 불펜 생각하면. 그래서 요 경기도 기준점 자체가 6.5 그게 높지가 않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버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세이부 대 지바.
마츠모토 대 모토마에, 이름이 뭐 비슷한 인간이네. 모토. 일단 마츠모토 무난하죠. 뭐 최근에 피칭도 다 컬스 찍어줬고 무난하게 잘 해주고 있고, 그다음에 지바롯데전에서도 상대 전적인 부분 크게 밀릴 부분 없고, 작년에도 뭐 한 번 빼고 다 컬스 찍었고 이번 시즌도 마찬가지.
조만간 쓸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한 번 막 개 털리긴 했는데 그때 빼곤 잘 던지고 있고, 반대로 이제 지바롯데 모토마에도 지금 무난한 피칭을 해주고 있긴 한데, 뭐 문제는 뭐 당연히 마츠모토보다는 뭐 보여준 부분이 좀 떨어지니까 좀 손이 좀 안 가는 부분도 있고, 뭐 그나마 메리트적인 부분은 세이브전 처음이라는 거, 그 부분은 있긴 한데, 근데 뭐 그런 부분도 낮긴 한데 지바롯데 지금 빠다 꼬라지 보면은 갈 수가 없다. 갈 수가 없어. 빠다가 너무 저질 빠다기 때문에. 반대로 세이브는 내줘야 될 구간, 그리고 내줘야 될 선수들이 그래도 내주고 있기 때문에 믿을 수밖에 없고, 그리고 연승에 대한 분위기 흐름도 있고, 요 경기는 투수 쪽에서도 세이브가 좀 더 낫고 빠다도 세이브가 낫다. 세이브 승. 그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볼게요. 뭐 굳이 보면 오버. 세이브 승이 더 나아 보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, 소뱅 대 토론토, 오제키 대 웨그스펙. 요 경기는 이제 투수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좀 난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일단 오제키 뭐 갑자기 이제 툭 튀어나온 인간인데, 요 친구가 뭐 이번 시즌 생각하면 다 잘 던지고 있어요. 완봉도 찍고, 작년 생각하면은 뭐 오릭스전 한 번 나오긴 했는데 불펜으로 막 대부분 나왔고, 이닝 소화했을 때도 5이닝 괜찮게 던졌어요. 최근에 피칭도 좋고. 반대로 웨그스펙 이 인간이 지난 이제 세이브전 복귀해가지고 5이닝 1실점 뭐 어쭈저쭈 잘 막았긴 했는데, 아, 토론토 <laughs> 왜 토론토라 적어놨지? <laughs> 토론토라 적어놨지. 오릭스. 정신이 나갔네. 웨그스펙이 원래 토론토에 있었잖아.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왜 토론토라 적어놨나? 웨그스펙 원래 토론토 산이잖아, 이 인간. 나도 모르게 그때의 기억에 토론토로 적어버렸네. 아무튼 요 인간 복귀하고 나서 5이닝 1실점 하긴 했는데 여전히 뭐 믿을 수 없어요. 믿을 수 없다. 믿을 수 없어. 그냥 얘는 초반부터 너무 불안했고 뭐 탈탈 털렸는데, 물론 그 계기를 바탕으로 잘 던질 수 있겠죠. 지금 소뱅의 빠따가 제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타격감이 좀 많이 떨어졌죠. 그런 부분. 반대로 오릭스는 점수를 막 뭐랄까 포텐급으로 한번 내고, 근데 또 이어질 것 같진 않아요. 보통 이러려면 이제 연달아 경기해야 되는데 쉬었다는 부분도 있고, 얘도 좀 떨어질 것 같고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소뱅의 오제키가 웨그스펙보다는 낫다. 근데 이제 문제는 빠따가 소뱅이 웨그스펙을 잘 털 수 있을까? 물론 웨그스펙 한번 만났죠. 처음 만났을 때도 뭐 5.2이닝 3실점 3득점을 하긴 했는데,
스탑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과연 그걸 또 잘 버틸 수 있을까 그것도 문제고. 근데 그래도 요 경기는 소뱅이 그 주말에 못 쳤던 거 외그스펙 만나가지고 좀 타격감을 살리지 않을까라는 느낌. 소뱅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요 경기는 이제 소뱅이 이긴다면은 오제키 호투 속에서 그리고 뭐 외그스펙을 상대로 그냥 간간히 점수 뽑아내면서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느낌으로 언더사이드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물 한 잔 마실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1야 끝났네. 1야가 오늘 한 경기 없죠. 그 뭐시기고 라쿠텐 경기가 없잖아 오늘. 라쿠텐 경기 없고, 그 다음에 국야 할게요. 국야. LG 대 기아. 자, LG 이민호, 그 다음에 기아는 양현종이 나옵니다. 당연히 투수적인 부분에서 이름값 보면은 양현종을 찍어야 되는 게 맞긴 한데, 일단 이민호 지금 오락가락 하고 있어요. 뭐 한 번 좀 잘 던지나 싶었는데 다시 또 쳐맞고 있고, 이민호의 투구 자체가 매우 불안합니다. 그리고 기아전도 뭐 잘 던졌던 것도 딱히 없기도 하고. 근데 문제는 이제 기아의 빠따가 지금 너무 잘 기아란다. LG의 빠따가 잘 돌아가고 있다는 거. 물론 이제 주말에 하루를 쉬었기 때문에 좀 타격감이 떨어질 수 있겠죠. 근데 그래도 분위기 자체는 이어가지 않을까. 지금 뭐 7연승이기도 하고, 반대로 기아도 이제 연패 타고 있다가 보약인 이제 한화를 만나가지고 또 3연승 챙겼다. 그리고 에이스 피처인 양현종이 나온다. 양현종이 KT전에 이제 털렸죠. KT전에 4인 6실점 털리면서, 양현종이 근데 두 번 연속 털리는 경우는 뭐 극히 드물지 않나라는 느낌도 들고, 그래도 뭐 기아 양현종이 이민호보단 낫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, 문제는 빠따인데 이게 좀 걸림돌이긴 한데, 흐름 좋은 이제 LG 빠따이를 믿을 것이냐, 그래도 투수는 양현종을 믿을 것이냐 생각을 했을 때, 그래도 뭐 LG가 LG가 연승이 끊긴다면은 뭐 이런 에이스한테 좀 끊기지 않을까라는 느낌으로 뭐 기아승 정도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언더 보겠습니다. 언더. 일단 기아의 빠따가 뭐 매창에 돌아가는 건 솔직히 아니잖아요. 하나 더 생각해도 뒤에서 막 겨우겨우 이겨놨지. 예. 그리고 뭐 LG의 빠따도 오늘 양현종 상대로 좀 죽을 수도 있다라는 느낌으로 언더 볼게요. 언더.
사이다 마콜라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사이다 마콜라님 감사드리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두 번째는 이제 쓱 대 키움, 노경은 대 요키시. 일단은 뭐 선발에서 요키시 믿을 수밖에 없어요. 노경은 뭐 복귀해가지고 한화전 잘 던지긴 했지만 그때 비 와가지고 점수 뭐 초반부터 이빠이 돼가지고 좀 편안하게 던졌지 롯데전 만나서 쳐 털렸죠. 그리고 뭐 키움전 뭐 작년 뭐 재작년 생각했을 때 나쁘진 않은데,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그냥 노경을 별로 믿고 싶지 않아요. 반대로 키움의 요키시야 뭐 최근에 잘 던지고 있고, 근데 좀 유독 이제 슥 상대로는 좀 처맞긴 했어요. 요키시가 상성적인 부분에서 그게 걸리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<laughs> 노경은보다는 요키시가 낫지 않나. 그리고 뭐 타격감 자체는 지금 쓰기 삼성 그 탁구장에서 좀 많이 갈기긴 했는데 반대로 키움은 타격감이 떨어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투수력으로 좀 이겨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1, 2 싸움이기도 하고 빡세게 하겠죠. 제대로 하면은 요키시 잘 던지면은 충분히 승산있지 않을까. 1, 2 싸움인데 뭐 장난치겠나. 어? 키움승을 보도록 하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볼게요. 아까도 말했지만은 요키시가 그래도 슥상대로는 이제 상성적인 부분에서 좀 처맞았고, 노경은은 뭐 믿을 수 없잖아요, 별로. <laughs> 자, 그 다음이 이제 세 번째 경기, 롯데 대 장민재, 롯데 대 한화, 이인복 대 장민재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 경기 일단은 이인복이 세 경기째 지금 무난하게 잘 던지고 있단 말이에요. 아니, 털릴 때가 됐는데, 근데 요새 보면 털릴 때가 됐는데 해도 잘 던지는 애들이 많아. 그래도 뭐 믿을 수밖에 없다. 뭐 한화전 자체는 뭐 아주 깔끔한 피칭들이 많지는 않긴 한데 그래도 뭐 크게 흔들렸던 부분 잘 없고, 반대로 장민재 얘도 마찬가지. 지금 4경기째 잘 던지고 있죠. 콜스프는 못 찍지만은 5이닝 딸이지만은 2실점 1실점 최저 실점만 끌어줘도 그래도 승산이 있다는 거. 근데 이제 장민재가 오늘 등판일을 보니까 또 5일 만에 등판이네. 뭐지, 일요일도 아닌데 왜 갑자기 튀어나오지? 그런 부분에서도 뭔가 좀 신뢰가 떨어져. 한번 이제 맞을 때가 됐나? 장민재가 근데 롯데전에서는 크게 이번 시즌에 흔들린 건 없었죠. 똑같이 5이닝 20, 5이닝 3실점 두 번 연속 또 잘 던졌단 말이에요. 작년에도 좀 비슷했고. 장민재가 이거 못 칠 만한 공은 솔직히 아닌데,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, 연패 또 타고 있고 한화. 롯데는 이제 연패 타다가 이제 분위기를 끊었죠. 원정에서 끊었고 이제 홈으로 돌아오는 사이즈에서 좀 더 으쌰으쌰 할 가능성도 크지 않을까. 근데 배당이 씨 롯데에 이인복이 나오는데 좀 작긴 한데 그래도 지금의 한화 믿을 수 없고, 그 주말에도 많이 이제 경기를 뛰었고 불펜들이 주말 경기, 아니, 그 다 저번 주에 이제 경기를 하면서 많이 갈렸거든요. 하루를 쉬긴 했지만은 그런 부분도 조금 걸림돌도 되기도 하고, 뭐 뒤에 싸움 가면 롯데가 이기겠죠. 이 경기는 뭐 초장이 비슷하게 간다고 해도 결국엔 뒤에서 털릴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. 롯데 승. 기준점 대비는 뭐 두 투수 다 뭐 그래도 무난하게 잘 던지고 있으니까 언더 볼게요. 언더. 자, 네 번째 경기 NC 대 두산, 신민혁 대 곽빈. 일단 신민혁이 얘도 마찬가지. 얘가 진짜 계속 잘 던지고 있었죠. 그래서 의문을 많이 풀었는데 최근에 점점 점점 이닝이 좀 <laughs> 소화력이 떨어지고 있어요. 실점도 동반되고 있고. 근데 그래도 밥값은 해주고 있고, 뭐 두산전도 생각해보면 이번 시즌 퀄스풀 찍었고, 작년에도 뭐 5경기 중에 한 번 빼고는 다 무난하게 피칭을 해줬고, 반대로 두산의 곽빈은 뭐랄까 그냥 가끔씩 뭐 가끔도 아니다. 그냥 뭐 아니면 또 어쩔 때 잘 던지고 어쩔 때 못 던지고 오락가락하고, 그리고 기본적인 이제 볼질 옵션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냥 곽빈을 믿을 수가 없다. 그냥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냥 볼질하는 인간도 별로 안 좋아해. 근데 이제 NC전 자체는 크게 흔들렸던 부분이 없다. 뭐 그렇게 생각하면은 신민혁이나 뭐 곽빈이나 비슷하긴 한데, 그래도 지금의 뭐 페이스적인 부분에 신민혁이 낫지 않을까. 그리고 빠따는 뭐 NC도 뒤지고 뭐 두산도 뒤졌잖아요. 근데 오늘 이제 희소식이라고 하면은 NC 이제 박건우가 돌아온다는 거, 그 부분에 조금 힘을 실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둘 다 3연패, 뭐 4연패 타고 있는데 홈에서 끊는 친구가 맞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, 거기다 이제 1점까지 더 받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NC 풀 찍을게요. NC 프랜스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뭐 두 팀의 빠다가 별로 <laughs> 좋지가 않아갖고 이 투수들이 나온다 해도 뭐 9.5 오버 뜨겁나요? 9.5 기준점이 높아가지고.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경기 하도록 할게요. 물 한잔 마시고. 추천 안 누르신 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다섯 번째 <clears throat> 마지막 경기 KT 대 삼성, 데스파이네 대 원태인. 자, 이 경기 삼성 <laughs> 답이 없다. 그냥 답이 없다. 뭐 지금 거의 뭐 반대 개꼴 수준인데, 반대로 KT는 한 7연승인가? 뭐 타다가 이제 지금 롯데한테 한번 졌죠. 일단 데스파 같은 경우는 확실히 많이 떨어졌어요. 뭐 최근에 그래도 삼성전, 기아전 만나서 실점은 별로 안 하긴 했는데, 그래도 공이 뭐 확고하게 좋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. 작년보다 떨어진 것도 보이기도 하고, 그리고 삼성전 자체도 뭐 그렇게 매우 잘 던졌던 경기도 딱히 없다. 작년 생각해도 두 번 쳐맞고 두 번 잘 던지기도 했고, 올 시즌도 뭐 딱히 콜스 경기는 없잖아요. 뭐 콜스풀 그냥 이닝 자체는 길게 먹어도 실점 40점 깔고 갔고, 반대로 이제 삼성의 원태인 지금 뭐 그래도 뭐 부캐넌도 마찬가지긴 한데 믿을 수 있는 투수 중에 한 명이긴 하죠. 실점을 좀 많이 깔고 가고 있긴 한데 그래도 이닝을 잘 소화해줄 수 있다. 이 부분이 좀 중요하겠죠. 왜냐면 삼성은 지금 불펜이 뭐 답이 없는데 그냥 나올 때마다 방아쇼인데 어떻게 믿노? 그래서 이닝이라도 길게 끌어주는 친구가 낫지. 그런 부분. 그리고 원태인이 또 이제 오늘 경기에서 빛을 발휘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KT 상대로는 작년에도 잘 던졌고 올 시즌에도 많이 만나진 않긴 했지만은 한 경기 나왔을 때도 콜스 1실점 해줬고, 그래도 뭐 연패를 끊을 수 있다면은 원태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상대 데스파도 크게 뭐 삼성전 상대로 강했던 것도 아니기도 하고, 그나마 삼성이 지금 뭐 불펜은 뭐 다 빠졌지만은 빠다라도 좀 돌리고 있기 때문에 또 뭐 깐다 깐다 생각하면은 얼추절추 뭐 리드의 경기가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뒤에서는 솔직히 불펜 싸움에서 질 것 같은데 데스파를 초반에 깔만하다 생각해요. 원태인이 잘 틀어 막으면은 그래도 희망적인 부분이 보이고, 다른 뭐 선수가 아니고 원태인이니까 그래도 이닝 소화할 수 있고 KT전 강했으니까 그걸 믿고 오늘은 삼성이 연패를 끊지 않을까, 혹여나 못하더라도 비빌 수 있지는 않을까 이런 느낌으로 삼성 프랜승 찍을게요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요 경기 오버사이즈 봐야겠죠. 오버. 일단은 뭐 KT 데스파 쳐맞을 가능성 있고, 삼성 원태인이 잘 막는다고 해도 뒤에서 좀 쳐맞을 가능성 있잖아요. 요 경기는 치고받고 오버사이드를 보셔도 좋을 것 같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